현재 시간 5시 15분. 세로 방송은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고 가로 방송은 한강버스를 타고 마곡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하면 저도 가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예. 이 잠실역에서 한강버스를 타고 이동하려면 진짜 버스를 타고 선착장까지 한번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자, 버스 정류장에 도착한 시간은 5시 21분입니다. 한강버스 선착장 가시나요? 가세요? 자, 1,500원 결제하고 탔습니다. 자, 버스 탑승한 시간은 5시 24분입니다.
역 안으로 갔고 지금 시간은 5시 17분입니다.
5시 29분 한강버스 잠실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또 걸어서 한강버스 잠실 선착장까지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일단 지금 5시 15분에 출발했는데 한강버스 선착장 5시 36분에 도착을 했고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한강버스가 마감이 됐고.